먼저 윤태일, 윤석원, 문병선 선수가 첫 경기를 치른 후에 여기서 1위 선수가 홍용찬, 박한률 선수와 이제 경기를 치르게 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먼저 첫 경기입니다. 윤태일 선수가 첫 프레임 선투구입니다. 에버리지 210점, 15파운드 볼, 구력 11년, 174cm, 75kg. 첫 프레임은 9핀.
자, 윤태일 선수는 처음 소개되는 선수인데요.
네.
예, 처음 경기에 나와서 역시 부담감을 안고 있겠습니다만은 1번 핀을 공략을 잘했습니다. 좀 10개 공략이 됐기 때문에 좌측에 7번 핀이 나왔네요.
윤태일 선수 258점이 최고 점수였습니다. 예선에서. 자, 7번 핀 나이스 커버.
준결 3, 4위 윤태일, 윤석원 선수가 준결 1262점 동점이네요. 예, 동률 3위를 기록하고 최종 결승에 올라왔습니다.
다음은 윤석원 선수입니다. 에버리지 210점, 15파운드 볼, 구력은 8년, 168cm, 75kg입니다. 첫 프레임.
예, 윤태일 선수와 같은 그 포켓 존 공략을 했습니다만 역시 좌측에 있는 7번 핀이 남았죠.
아, 이번에 똑같네요. 9핀.
예, 좌측에 있는 4번 핀이 7번 핀을 밀어줘야지 이제 7번 핀이 나갈 수가 있는데요. 좀 10개 공략이 됐기 때문에 7번 핀이 남았습니다.
네. 자, 한 핀 스페어. 커버. 무난하게 커버입니다.
3명이 경기를 펼쳐서 가장 높은 점수를 기록한 선수가 최종 결승전에 올라가기 때문에 말 그대로 셧아웃 방식이죠. 두 선수가 9 스페어를 했고요. 문병선 선수가 계속해서 정상을 놓고 합니다만은 오늘 경기는 5위로 올라왔네요.
문병선 선수 에버리지 207점입니다. 16파운드 볼, 구력은 8년, 182cm, 70kg. 첫 프레임입니다. 스트라이크.
아하, 문병선 선수가 개인전, 단체전 계속해서 이 정상 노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정상의 문턱에서 자신하고 1위를 한 경험은 없습니다만 오늘도 역시 5위로 올라왔는데 문병선 선수 좀 10개 공략이 돼서 5번 핀이 좌측에 있는 4번 핀이 밀어주는 아주 특이한 경우가 나왔습니다만은 어쨌든 스트라이크를 치고 기선을 제압하네요.
네. 다시 윤태일 선수 2프레임이죠. 9 스페어 기록했고 스트라이크.
자, 윤태일 선수 처음 나오는 선수인데 중결에서 기록했던 average가 210점이죠. 가장 높은 점수를 258점까지 기록을 한 선수인데, 자, 저거 보세요.
네.
마지막 자세가 안정된 자세에서 10분 비 좀 늦게 떨어졌습니다만 5분 비를 차고 나왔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스트라이크가 나왔습니다.
윤석원 선수입니다. 국제 통운 클럽이네요.
예, 직장 클럽전에서 소개가 된 선수죠.
네. 2프레임.
자, 부드럽게 통과가 됐죠. 예, 저렇게 아주 릴렉스하게 통과되면은 핀이 남을 겨를이 없어요.
스트라이크 앵글 정확했어요.
예, 아주 깨끗하게 1, 3, 5, 9번 핀이 핀에 의해서 직접 hitting이 되고 나머지 핀이 이제 핀 액션에 의해서 스트라이크를 유발시키지 않았습니까?
네.
예, 즉 역시 마지막 자세가 안정된 자세에서 저렇게 스트라이크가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윤태일, 윤석원 선수가 똑같이 첫 번째 프레임을 20점으로 출발하죠.
그렇습니다. 문병선 선수는 첫 프레임 스트라이크 이후에 두 번째 더블 찬스입니다. 이 선수는 MBC 볼링을 통해서 몇 번 소개가 됐습니다.
예.
2프레임. 더블.
자, 예. 문병선 선수가 초반이 좋은데요. 예, 이번 엄지 타임이 좀 늦은 감은 있었습니다만은 역시 핀 액션에 의해서 역시 한 포켓 좀 공략한 것이 주요가 됐습니다.
네. 자, 시원한 더블 장면.
예, 좀 타이밍이 좀 늦었죠. 엄지에서 좀 늦게 빠진 감은 있었습니다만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앵글이 정확했어요.
역시 포켓 좀 공략을 해서 더블을 쳤기 때문에 한 프레임 정도 앞서 나가지 않습니까?
아주 초반에 세 선수가 아주 팽팽합니다. 3프레임 맞는 윤태일 선수 더블 찬스입니다. 더블.
자, 세 명의 선수가 오늘 스트라이크 라인이 참 비슷해요. 예, 스트라이크 라인을 아주 쉽게 일관성 있게 공략을 하기 때문에 자, 역시 안정된 자세죠. 5번 핀이 9번 핀이 마지막 hitting되는 걸 보았습니다. 예. 자, 윤태일 선수 처음 나오는 선수답지 않게 아주 침착하게 경기를 이끌어 나가네요.
네. 윤석원 선수 역시 더블 찬스입니다. 3프레임.
아, 역시 부드러운데요.
아, 10번 핀이 한 핀 남았어요.
아하.
아쉽습니다.
역시 스트라이크 존, 포켓 존을 통과합니다만 저 우측에 있는 6번 핀이 10번 핀을 밀어주지 못했습니다.
네.
참 아깝습니다. 같이 더블이 됐더라면은 아, 예.
<laughs> 그렇죠. 지금 두 선수는 똑같이 올라왔고 또 두 번째 프레임까지 똑같은 상황이었거든요. 10번 핀 하드볼로 처리했습니다.
조금 위험한 감은 있었습니다만은 예, 처리를 무난하게 했습니다.
4월 남자 개인전 여기서 이제 1위 선수가 다음 경기에 출전합니다. 홍용찬, 박한률 선수와 두 번째 경기를 치르면서 최종 강자를 가립니다. 자, 대한항공의 문병선 선수 지금 터키 찬스예요. 3프레임. 터키! 아, 오늘 뭐 완벽한데요?
예, 문병선 선수가 계속해서 중결에 결승에 올라옵니다만은 예,
지금 예선에서는 5위 맨 마지막으로 지금 올라왔는데, 네.
그렇습니다. 빨라진 경기 방식에 의해서 5위로 결승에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다시 한번 터키 장면.
엄지 타이밍은 좀 늦은 감이 있습니다만은 평소 문병선 선수의 투구에 비해서는 스피드를 좀 줄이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네.
아주 정확한 스팟 볼링을 지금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프로치 4프레임 맞는 윤태일 선수입니다. 역시 터키 찬스인데요. 다행입니다. <laughs> 아, 큰일 날 뻔했어요.
자, 역시 스트라이크 존 공략을 했습니다만은 7번, 10번 엄청난 스플릿이 남을 뻔했는데 예, 자, 7번 핀이 마지막에 떨어져 나갔죠.
네. 그렇습니다. 아주 극과 극의 상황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 네. 자, 4월 남자 개인전 오늘 우승한 선수에게는 100만 원의 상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우승 선수에게는 50만 원, 3위 선수에게는 30만 원, 4위 선수에게는 GTS에서 파이 샤워 시스템을 선물로 드립니다.
차분하게 경기를 잘 이끌어 나갑니다.
커버. 네.
지금 처리가 됐기 때문에 윤태일 선수는 세 번째 프레임까지가 69점이죠. 높은 점수인데요.
문병선 선수가 4배가를 성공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4프레임.
아하.
볼을
이게 웬일입니까?
<laughs> 4배가인데요. <laughs> 아주 신기한 현상이 일어났는데요.
자, 예.
<laughs>
자, 늦은 그림을 봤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자, 문병선 선수 보통 때 본인이 투구하는, 자, 늦은 그림 나오죠?
지금 볼을요.
아, 저거 보세요. 엄지가 늦게 빠지면서 lofting 현상이 일어나 버렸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쳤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를 했어요. 예, 제가 그 첫 번째부터 문병선 선수의 투구 때 엄지 타이밍이 늦다고 지적을 했습니다만은 보통 때 문병선 선수는 스피드를 위주로 해서 투구를 하는 선수인데요.
네.
아, 지금은 아주 엄청난 행운이 따랐죠.
참 보기 힘든 장면이었습니다. 윤태일 선수 5프레임
아, 이번엔 10개 들어가네요.
7핀.
자,
조금씩 앵글을 빗나가고 있는 윤태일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문병선 선수가 훨씬 두 프레임 이상을 앞서 나가기 때문에 지금 그 네 번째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는 아주 <laughs> 의미가 있는 스트라이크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행운의 스트라이크였는데요.
이럴 때 윤태일 선수도 스트라이크 한 방을 나온다면은 따라갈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은 처리를 해야죠. 3핀.
자, 지금 보세요.
빗나갑니다.
제가 이렇게 이 텔레비전 경기 처음 나오는 선수들은 핀이 많이 남으면 남을수록 스탠스 이동, 스팟 이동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당황하기 마련인데 역시 핀이 많이 남기면 점수도 손해보고 스페어도 어렵지 않습니까?
네. 윤석원 선수는 더블 찬스입니다. 신중한 모습.
자, 윤석원 선수가 여기서 더블을 치게 되면은 윤태일 선수를 앞서고 잘 치네요.
5프레임. 더블.
예, 역시 이제 더블 치기 때문에 윤태일 선수를 역전을 시키고 문병선 선수에게 한 프레임 차이로 따라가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역전되는 장면이었어요. 더블을 잡아내는 윤석원 선수.
예. 아주 스타팅 포지션에서 아주 집중력이 있는 눈매에 마지막 피니시 동작까지 아주 정확했습니다. 보통 때 평상시에 그 문병선 선수의 투구하고는 오늘 많이 다른 아주 정확성 있는 볼링을 구사하려고 좀 노력을 하는 게 보이는 것 같아요.
5배가 찬스인데요.
예.
5프레임. 아, 한 핀이 남네요.
자, 이번에는 예, 관중석에서 one two 이렇게 소리가 들렸죠. 예, 1번, 2번이 위치하고 있는 full clean zone으로 공략이 됐습니다만은 우측에 있는 핀이 남았습니다.
네.
6번 핀이 남았네요.
그렇습니다. 약간 <laughs> 위험한 핀이 있었는데요. 처리했습니다.
자, 문병선 선수는 5프레임까지 지금 진행 중입니다만 세 번째 프레임까지 89점. 예, 두 선수에 비해서 약 3프레임 정도 앞서고 있는데요. 윤석원 선수가 더블을 쳤기 때문에 2프레임 이상을 좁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터키 찬스 맞습니다. 6프레임 윤석원 선수.
아우, 힘차네요.
터키.
자, 윤석원 선수 아주 집중력이 뛰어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그렇습니다. 네.
아, 예. 아, 아주 비상한 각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저 아주 예, 마지막 자세가 참 요동을 하지 않고 정확하게 1번 1, 3 포켓존으로 18보드를 정확하게 통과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예.
윤석원 선수와 문병선 선수의 지금 싸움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핀싸움으로 갈 수가 있는데 문병선 선수가 당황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프레임이에요.
예.
지금 이 6프레임이. 자, 비록 스트라이크는 놓쳤지만 문병선 선수 6프레임. 아, 또다시 한 핀 맞습니다.
아하. 자, 지금 엄지 타이밍도 참 좋았고, 예. 공략을 했습니다만 10분 핀이 요동을 하지 않고 6분 핀이 10분 핀 뒤쪽으로, 커트 뒤쪽을 돌아나가 버렸습니다. 자, 저렇게 스피드를 많이 내게 되면은 핀 플라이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자, 6번 핀이 10번 핀 밀어줘야 되는데, 자,
네. 10번 핀.
아하.
웬일입니까? 여기서 실수가 나오나요? 침착하지 못했어요.
자, 앞서가던 프레임까지의 행운이 지금 실투 한 번이 엄청난 결과가 초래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윤석원 선수의 기회를 주는 셈이 되거든요.
예. 윤석원 선수가 앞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됐어요.
그렇습니다.
예.
자, 역전을 할 수 있을 것인지 7프레임?
잘 밀어냈어요.
아, 7번 핀 꼼짝았습니다.
4번 핀이 7번 핀을 정중앙으로 밀어줘야 되는데 8번 핀 쪽으로 가버렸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스페어를 잡게 되면은 두 핀을 앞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나이스 커버 아주 침착하네요.
지금 스페어 처리가 되기 때문에 여섯 번째 프레임까지가 139점이죠. 문병선 선수가 137점이기 때문에 두 핀을 앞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문병선 선수가 실투 한 번이 바로 역전을 줬는데 지금부터 싸움이라 볼 수가 있어요.
<laughs> 네, 이 순간에 또 마인드 컨트롤을 잘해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7프레임?
그렇죠.
스트라이크!
예. 문병선 선수가 저렇게 스피드 있는 볼을 구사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초반 네 번째 프레임까지는 아주 정확성 있는 투구를 했더라면 지금부터는 아주 본인이 갖고 있는 아주 공격적인 투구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그렇죠. 저렇게 거침없이 팔로스루가 됐을 때 조금 엷은 감은 있었습니다만은 아주 스트레이트 스트라이크가 나왔습니다. 저것이 이제 문병선 선수의 트레이드 마크인데요.
자, 윤석원 선수 이제부터가 또 중요합니다. 경기 종반에 접어들면서 8프레임 맞는데요.
자, 윤석원 선수 오늘 경기를 참 침착하게 펼치고 있어요.
그렇죠. 실수 한 번 없었습니다. 프레임?
자, 역시 좀 두꺼웠죠?
9핀?
좌측에 있는 4번 핀이 남았는데요. 자, 두 핀을 앞서 나가는 상황에서 지금 상대방 문병선 선수는 스트라이크를 치지 않았습니까?
네.
역시 마지막 아홉 번째, 10번째 프레임에 가서 승부가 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결국은 이제 9프레임 싸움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윤태일 선수가 121점, 윤석원 선수가 158점이죠. 문병선 선수도 같은 150점 후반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만은
나이스 커버 정확합니다. 이 스페어 처리도 상당히 정확해요.
역시 아홉 예, 저것이 이제 바로 집중력, 침착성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윤석원 선수가.
자, 문병선 선수가 지금 만약에 더블이 나온다면 한 프레임 이상을 앞서 나가지 않습니까?
네, 아주 또 유리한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찬스죠.
더블의 기회 8프레임.
자, 지금 괜찮아요?
더블!
그렇죠.
아, 스플래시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예. 자,
윤석원 선수도 박수를 쳐주네요.
예.
<laughs>
아, 문병선 선수가 오늘 작전이 주요했다고 볼 수가 있나요?
네.
예, 본인이 투구보다는 지금 일곱 번째, 여덟 번째 프레임에서 정확한 타이밍을 가져갔단 말이에요.
오늘 아주 컨디션 좋아 보입니다.
예.
아주 정확하죠?
저거 보세요. 5번 핀이 직접 아주 두껍게 볼에 의해서 hitting이 되지 않습니까?
네.
저것이 문병선 선수의 투구 스타일이고, 네 번째 프레임까지는 아주 정확한 스팟 볼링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아, 참 그 초반 행운이 마지막까지 연결되고 있습니다.
9프레임. 무조건 스트라이크 나와야 되는데요.
아, 엷어요, 엷어요. 아주 중요한 아홉 번째 전략적인 프레임에서 예, 결정적인 스트라이크가 나와줘야 될 상황에서 지금 핀 미스까지 해버렸죠.
결정적인 순간에, 예.
예, 아주 많은 6핀을 남겨버렸는데, 아, 지금 처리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직까지 찬스는 있습니다만은 일단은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디너 바켓 2458번.
자, 2번 핀 뒤에 있는 8번 핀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아, 정확하네요.
나이스 커버.
저렇게 아주 정확하게 볼이 직접 hitting해 줬을 때 스페어 잡는 것이 가장 원칙적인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하하하, 지금 예, 오늘 참 집중력 있게 경기를 차분하게 이끌었습니다만은, 아, 그렇습니다.
아쉬워하죠. 네, 마지막 중요한 순간에 그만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을 극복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다음 경기에 문병선 선수가 이제 출전을 하게 되겠죠. 4배가 찬스인데요. 10프레임. 4배가 네. <laughs> 거의 오늘 퍼펙트에 가까운 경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습니다. 예.
자, 뒤에 문병선 화이팅의 그 현수막을 보이면서 응원도 뜨겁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초반에 예. 아, 정확하네요.
네.
정확하게 포켓존을 통과했습니다. 자, 스트라이크 아웃. 만약에 스트라이크 아웃을 한다면 257점까지 나올 수가 있거든요. 아주 높은 점수가 기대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준결에서의 하이 게임보다도 더 높은 점수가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제일 잘하는 경기가 MBC 볼링에서 나오는 거죠. 자, 2투구 역시 스트라이크 5배가입니다.
아, 참 정확합니다.
아, 오늘 스트라이크 확률이 대단히 높습니다.
아, 지금 확보된 점수가 247점이죠.
47점이거든요.
예.
이미 준결에서 세웠던 가장 높은 점수를 이제 경신했습니다. 대한항공의 문병선 선수.
예, 경기는 승리가 확정이 됐습니다만은 다음 경기가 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할 수 있을지, 리듬을 이어갈 수 있을지.
저렇게 스트라이크 리듬을 이어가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마지막 투구입니다.
<laughs> 8핀. 자, 이렇게 되면 255점이 되죠.
예.
윤태일 선수가 166, 윤석원 선수 220, 문병선 선수 255점으로 문병선 선수가 다음 경기에 출전합니다.